오늘은 신풍역에 낙지세상집을 찾아와 봤습니다. 내가 즐겨 다니던 신풍역의 낙지세상집. 주차장이 널찍하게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우, 미역에다가 오이냉국. 어우, 맛있어. 시원하네. 이번에는 양배추. 아유, 양배추. 너무너무 맛있어. 아, 역시는 역시다. 여기다가 손두부를 하나 먹고, 낙지가 탱글탱글 살아있습니다. 낙지 식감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기다 양배추 샐러드를 한 입 먹고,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도 여기 신풍역 4번 출구 앞에 와서 낙지세상 꼭 먹고 파이팅 하십시오.
매울 땐 콩나물이 최고죠. 콩나물도 아주 깔끔하게 고소한 맛이 납니다. 어여, 퍼뜩 잘라 먹어라. 낙지가 각시가 오돌오돌하다. 푹푹 잘라거라. 배고파 죽겠구만. 빨리 먹어야 된다. 응? 에헤, 자르는 거 거시기 거시하네. 좀 길쭉길쭉하게 뚝뚝 잘라. 아우, 그냥 이걸 한 입에 푹 집어넣어버려야 되는데. 아우, 아, 이 집은 그냥 낙지볶음밥 10,000원에 가족 가성비 15,000원, 20,000원짜리야. 응? 이러니 내가 단골을 하지. 흰밥에다 넣고 그냥 흰밥에다 이렇게 쭉쭉 올려놓고, 응? 반드시 비빌 때 젓가락으로 비벼 먹어야 돼. 모든 비빔밥은 무조건 젓가락으로 설렁설렁 비벼야 돼. 낙지 세상에 맛있는 회잔병 그릇을 보고 계십니다. 역시 낙지는 서울에서 이 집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낙지 식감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가성비 최고입니다.